자, 다항식 에프엑스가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빼기 에이엑스 빼기 일, 이게 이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a 값을 구하고 에프엑스를 인수분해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빼기 에이엑스 빼기 일, 얘가 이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몫이 있겠죠. 몫 qx. 삼 차를 일 차로 나눴으니까 몫은 당연히 이 차일 것이고, 그 다음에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나머지는 영. 그럼 다시 잘 쓰면 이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이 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알 수 있는 사실, a 값 구하고 인수분해까지 하라고 하는 거니까 최고차끼리 곱하면 최고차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자연스럽게 x제곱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상수끼리 곱하면 상수 나와야 돼요. 따라서, 따라서 상수끼리 곱하면 상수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뭐만 찾으면 돼요? 그렇죠. 여기 x만 찾으면 돼요. 어떤 x가 있느냐? 그거만 찾으면 돼요. 근데 요 x는 어디 들여다보면 된다고? 그렇죠. 삼 차는 들여다봤으니까 이 차 여기를 들여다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x제곱 나오죠. 이렇게 곱하면 무슨 x제곱 나올 거예요. 무슨 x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근데 두 개 더해서 삼 엑스 제곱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이 엑스 제곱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이 엑스 제곱이 나와야 x제곱과 더해서 삼 엑스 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따라서 여기에 곱해지는 상수는 이가 아니라 일. 그죠? 이엑스에다가 일 엑스를 곱해야 이 엑스 제곱이 될 테니까. 그래서 다시 잘 쓰면 얘는 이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인수분해 한 거죠. 그럼 뭐만 구하면 돼요? 그렇죠. a만 구하면 돼요. 그러면 a, 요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니까 두 개 곱해서 x가 나오는 것만 찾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x 나오죠. 이렇게 곱하면 x 나와요. 따라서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x 하면 마이너스 x. 따라서 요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이엑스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a는 얼마? 일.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